올해 들어 한세엠케이와 한세예스24홀딩스의 차입금 의존도가 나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세엠케이의 차입금은 한세예스24홀딩스 연결 기준 총차입금의 14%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한세엠케이가 지속적인 영업손실을 기록하면서 모회사인 한세예스24홀딩스의 채무 보증도 이어지고 있어 모회사에 연쇄적인 부담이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이 가운데 최근 중국 시장 업황 악화로 한세엠케이 실적이 지난 2022년 이후 첫 역성장을 기록하면서 영업손실은 더욱 커진 모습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이달 25일 한세엠케이의 단기차입금은 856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만기 1년 이하의 일반 사모사채가 100억 원 증가한 영향으로 이번에 발행된 사모사채는 채무상환과 운영자금을 목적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인수회사는 아이엠증권이며 지급보증은 모회사인 한세예스24홀딩스가 섰습니다. 이는 지난 8월 9일 이사회에서 결정된 신규 한세엠케이 채무보증 200억 원 중 100억 원 발행이 확정된 것으로 향후 100억 원은 구체적인 내용이 결정되는 시점에 재공시될 예정입니다. 예정 금액을 포함해 한세예스24홀딩스가 보증한 한세엠케이 채무보증 잔액은 784억 원에 이릅니다. 한세엠케이의 차입 부담은 이미 과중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말 NIC 신용평가 등은 1년 내 상환을 완료해야 하는 단기 차입금과 유동성 장기부채를 1213억 원 규모로 계산했습니다. 같은 기간 총차입금은 1258억 원으로 한세엠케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총액 2612억 원의 절반에 가까운 48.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42.1%보다도 6.1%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가운데 매출 비중이 높은 중국 시장에서 실적이 감소하면서 지난해 반기 대비 외형은 줄어든 모습입니다. 만쿤상무유한공사와 가해수복식유한공사 실적을 합산한 올해 상반기 중국 법인 매출액은 134억 원으로 지난해 상반기 대비 반토막이 났고, 중국 법인 실적이 감소한 데에는 주요 브랜드인 NBA 스타일의 판매 중단과 비효율 매장을 정리하면서 매장 수가 감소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